그래? 이따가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지역연계팀 김선기입니다. 지금부터 후원금 전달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내빈 소개가 있겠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 주 다이렉트 부문 김선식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 뇌성마비 장애인협회 청우 김성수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원중증 장애인 독립생활센터 오성환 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어우러기 정두홍 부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서울시립 뇌성마비복지관 참석 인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시립 뇌성마비복지관 류영수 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서울시립 뇌성마비복지관 오명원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지은 기획전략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서본 지역연계팀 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전달식 참석 인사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오늘 후원금 전달식을 관련하여 서울시립 뇌성마비복지관 류영수 관장님께서 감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또 작년에 이어서 이렇게 소중한 자리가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김선식 대표님 존경합니다. 참 경기도 어려운데 우리 뇌성마비 장애인들의 복지후생을 위해서 또 작년에 이어서 거금 1천만 원을 후원을 해 주셨습니다. 또 이러한 후원금은 바로 우리 청우의 김성수 대표님, 노원센터의 오성환 센터장님, 어록의 정경 대표님께 전달이 되어서 우리 당사자분들에게 소중한 또 생활용품을 사서 하루하루 그 질 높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김선식 대표님의 사업이 일취월장해서 1,000만 원이 2천만 원이 되고 2천만 원이 3천만 원이 되고 1억까지 채울 수 있도록 마음 모아 기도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선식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김선식입니다. 방금 우리 관장님께서 워낙 덕담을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그 덕담이 갑자기 큰 부담으로 다가왔습니다. 방금 1층에서 계단 올라오면서 저 혼자 상상을 했거든요. 에이, 능력이 돼서 1억 정도 했으면 참 좋았을 텐데라고 혼자 상상을 했는데 바로 구체적으로 지금 2천, 3천, 5천, 1억까지도 제시를 해주셔서 예, 저 개인적인 상상을 언젠가 실현되는 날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제가 나온 적 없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복지관과 인연이 된 지가 이제 벌써 만으로 30년이 된 것 같아요. 91년부터 대학교 3학년 때 인연이 돼서 그 작은 인연 시작으로 인해서 벌써 지금까지 이어져 왔고요. 어쨌든 제가 미력하나마 좀 뭐 이런 자리도 너무 죄송한데 <laughs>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개인적으로 좀 기쁩니다. 미력 하나 조금이라도 보탬이 될 수 있다라는 게 큰 기쁨이고요. 매달 조금씩 하는 것도 좀 부족하다 항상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관장님의 이런 기운을 받아서 사업을 좀 더 열심히 해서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역량을 키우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쨌든 이걸 계기로 해서 코로나 너무 어려운 시기잖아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서로 이제 소통과 포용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좋은 기회가 돼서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하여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 나누미 사업단에서 금일 후원금 3만 원을 기부해 주셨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찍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자, 하십시오.
네, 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후원금 전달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